안녕하세요. 정성수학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일 유월 학평에서 자, 오늘은 십육 번 한 문항을 자, 감점 없는 대입 수리논술 형태의 풀이 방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일 여러분들은 수강하신 뒤에 최대한 기억을 떠올려서 이 풀이대로 논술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게 수리논술 대비가 되는 겁니다. 자, 십육 번 오늘은 한 문항만 해보겠습니다. 자, 두 실수 A, B에 대하여 A가 이런 조건이 있는 걸 놓치면 안 돼요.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a의 그래프와 직선 y는 bx 마이너스 b가 한 점에서 만날 때, 여기죠. 일 콤마 영이네요. 일 콤마 영. 자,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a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 x축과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 b. 함수 또 y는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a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c, 여기죠. 또 직선 y는 bx 마이너스 b가 y축과 만나는 점을 d. 자, 우리는 이 좌표들을 다 정리해 놔야 되겠네요. A, B, C, D. 자, 다음은 삼각형 오에이디. 오에이디 보이시나요? 오에이디. 자, 요것이 에스 원이다. 사각형 에이비씨디. 자, 에이비씨디가 여기죠. 넓이를 에스 투. 그래서 이 대 칠이 되도록, 이 대 칠이 되도록 하는 A를 구해라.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에프엑스라고 놓고요. 자, 논술을 시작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바로. 자, 문장들을 어떻게 쓰나 잘 보세요. 으로 놓고, 으로 놓고, 그리고 내가 인수분해를 하겠다.
그래서 인수분해해, 뭐 간단하게 그냥 인수분해 이렇게 써주셔도 돼요. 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로 되죠. 그리고 그 근이 막바로 근 x는 근 x는 a, 일인데, 자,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임으로 우리는 b 좌표 하나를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a, 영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마침표. 자, 계속해서 우리가 영을 대입하겠죠, x에. 그래야 y절편 알아낼 테니. 그래서 역시 여기도 연결어미 임으로. 그래서 우리 c좌표를 알아냈습니다. 영, a였네요. 마침표. 그리고 하나 더 일 차 함수를 지엑스라고 제가 놓겠습니다. 그것이 bx 마이너스 b다 로 놓고, 자, 우리가 d좌표 알아내기 위해서 영 대입하겠죠. 그럼 마이너스 b 하고 쉼표 하시고요. 그러면 d좌표가 마이너스 b다. 영, 마이너스 b. B가 음수란 얘기죠. 쉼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bx 마이너스 b 일 차 함수 거기에다가 y가 영일 때 x가 일이니까 a좌표도 자동적으로 일, 영이다 라는 걸 알아냈다 하고 여기다가 마침표. 이건 풀이 과정까지는 안 써줘도 돼요. 자, 전략은 이렇게 갈 거죠. 자, 에스원은 요 삼각형이요. 요 삼각형은 여기 보시면 전체 큰 삼각형 보이죠? 전체 오비씨, 전체 오비씨에서 에스원을 빼면 일단 에스투 구하죠. 따라서 에스원과 에스투에 대한 식을 놓을 건데요. 우선 에스원은 삼각형 넓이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되겠죠.
다음 에스투는 역시 방금 말씀드린 에스투 삼각형을 빼는 형태로 가면 식이 이분의 a 제곱 빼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고 이분의 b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원과 에스투에 대한 식을 정리했고 또 한편 박스 안에 보니까요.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엑스 플러스 a 그래프가 직선 y는 bx 마이너스 b와 한 점에서 만남으로 새로운 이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일 x 플러스 상수는 a 플러스 b라는 새로운 이차 함수를 주었고요. 판별식이 영이래요. 자, 이 영을 이용할 거고요. 자, 그래서 에스원, 에스투, a에 대해서 이 대 칠 되도록 하는 그 a를 구하는 과정을 각각. 자, 그러면 판별식이 영임을 이용할 거라고 했죠, 아까. 그래서 또 d는 판별식. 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여기 영이다. 자, 전개하는 거예요, 직접. 다 전개를 해보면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비 때문에 마이너스 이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비가 돼버리죠. 그리고 그것이 영인데 이거 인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인수분해를 했다. 곱셈 공식 활용해서 나오죠. 자, 요거 요거의 제곱이 플러스 플러스 전부 플러스가 되는 건데 그 중에서 자, 여기가 자, 여기만 마이너스가 되는 형태로서 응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여 두 곳만 마이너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 자, 요때 요 b는 일 마이너스 a죠. 일 마이너스 a.
여기 영이니까 이항하면, 자, 그래서 이제 B 대신에 A에 대한 식으로 정리할 겁니다. 에스원과 에스투를. 자, 에스원은 이분의 B 대신에 A에 대한 식으로, 그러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이것이 지금 이 문제에서 마지막에 계산하라고 하는 에프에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막바로 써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에스투는 자, B 대신 A에 대해 정리해보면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네요. 자, 요것이 문제에서는 지에이, 그래서 막바로 지에이 써주고 마침표. 자, 그럼 즉, 즉 이제 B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자, 요것이 이 대 칠이라 했으니까 문장을 그냥 간단하게 해서, 그러니까 요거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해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해서 좌변으로 넘기고 는 영으로 해가 되면 인수분해가 됩니다. 요거 인수분해 해보시면은 간단하게 요거는 인수분해가 A가 삼 또는 이분의 삼 나오는데요. 요거. 그런데 아까 우리 처음에 놓치지 말아야 될 거, A가 이보다 크다 했으니 A는 삼만 되고요. 그런데 그냥 넘어가시지 마시고 여기다가 조건을 이렇게 써주시는 거. 자, 요걸 놓치지 마세요. 꼭 써주셔야 됩니다. 문제에서. 자, 그래서 이것이 문제에서 마지막에 P다. 자, 따라서, 따라서, 자, 다 끝났죠? 에프오. 여기다 이제 오 대입하라 했으니까요. 더하기 지오 더하기 삼이죠. P. 자, 계산해 보시면 답은 자, 이분의 삼십일이 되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문제들 다음 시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